우리의 건강을 지키는 가장 간단한 습관, 걷기인데요. 그런데 아무 신발을 신고 무작정 걷다가는 발에 통증도 생기고 오히려 관절에 안 좋은 영향을 주기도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능성 신발을 찾곤 하는데요. 오늘 기능성 신발이라는 한 우물을 파온 대표님을 만나러 이곳 나인투식스 물컹운동화의 부산지점 공장에 나와 있습니다. 대표님 모시고 이야기 나눠볼게요. 어서 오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laughs>
네, 반갑습니다. 대표님 간단하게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아, 네. 이천십칠 년에 브랜드 워킹마스터를 창업해 약 오 년 동안 사업을 해오고 있는 주식회사 나인투식스 대표 기경입니다. 반갑습니다.
어, 성격이 엄청 급하신 것 같아요. <laughs> 주식회사 나인투식스에서 이번에 기능성 신발인 물컹 운동화를 개발하시는 건데, 그래서 오늘 이 물컹 운동화에 대해서 좀 자세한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합니다. 이 운동화 어떻게 만들어지게 된 건지 좀 궁금해지는데 탄생 배경이 어떻게 될까요?
네, 원래 워킹마스터가 이천십칠 년부터는 기능성 깔창 사업에 주력을 해왔는데 약 삼 년 동안 기술 개발 과정을 거쳐서 기능성 신발 사업으로 확장을 하면서 물컹 운동화가 탄생되었습니다.
원래는 깔창으로 시작을 하셨었군요. 그래서 그런지 이 깔창이 운동화의 핵심이다 보니까 발이 편한 운동화가 그래서 만들어지지 않았나 싶은데요. 그럼 운동화를 만드는 과정에서 좀 기억에 남는 에피소드가 있을까요?
네, 되게 뿌듯했던 것도 많고 힘들었던 것도 많았는데 먼저 삼십 년 동안 기능성 신발 사업을 해오신 저희 아버지께서 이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너부터 걸어봐야 된다. 그래야 내 신발 구조도 알 수 있고 또 고객들이 어떤 지점에서 편안함을 느낄 수 있을지 알 수 있다고 하셔서 제가 이천십구 년부터 칠백만 보 걷기 프로젝트를 시작했습니다.
칠백삼십만 보요? 어, 저는 못했을 것 같은데요. 발이 너무 아프지 않나요?
실제로도 발이 진짜 많이 아팠고 제가 하루 평균 한 만 보 정도 걷기를 목표로 했었는데 욕심이 생겨가지고 한 이만 보 정도를 이제 걷게 되었고요.
네.
이게 발이 아픈 시점이 딱 이만 보부터가 시작이더라고요. 이만 보 걷다 보니까 그때부터 발 통증이 시작이 되었고, 아, 그래서 제가 항상 느꼈던 니즈가 오래 걸으면서 발이 진짜 피로하지 않은 신발이 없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어떠셨나요? 걸어보니까 발이 좀 편한 신발을 아시게 되셨나요?
네, 실제로도 이제 여러 가지 신발을 신어봐야 되다 보니까 좋은 브랜드의 정말 편안하다는 신발은 다 사서 신어봤고 실제로 이제 해체나 조립 과정을 거쳐서 이 신발이 어떻게 만들어졌는지도 이제 이해를 해야 하기 때문에 그런 과정을 거쳐봤고요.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진짜 편한 신발 찾기가 정말 어렵더라고요.
직접 해체까지 해보시고 이렇게 힘들게 만드셨는데 이 운동화 이름이 물컹 운동화란 말이에요. 이 귀여운 이름을 어떻게 붙이게 되신 건가요?
아, 네. 제가 실제로 칠백삼십만 보 이상 걸으면서 느꼈던 게 가장 중요한 부분이 깔창이더라고요. 그래서 깔창에서도 특히 쿠션감 부분이 가장 중요한데, 보통 고객분들이 쿠션을 생각하실 때 에어 쿠션이나 에어 깔창들을 많이 생각하시기 마련인데, 에어 깔창의 단점은 사실 반발 탄성이 있다는 부분이거든요.
네. 음, 맞아요.
반발 탄성이 충격이 보통 고객님의 발에 흡수가 돼야 하는데 반발 탄성으로 인해서 튕겨 나간다는 원리라는 거죠. 그래서 에어 깔창 같은 경우는 공기를 머금고 있기 때문에 순환이 잘 안 되는 부분이 단점인데, 여기에 착안해서 에어 쿠션처럼 에어가 갇혀있는 상황이 아니라 서서히 에어가 빠져나가는 구조를 접목하면 되겠더라고요. 그래서 소재를 찾게 된 거고, 에어를 머금고 있지만 갇혀있지 않는 소재, 천천히 내려갔다가 바로 복원되는 소재, 오래 신어도 쿠션이 죽지 않는 좋은 소재를 찾다가 알아낸 소재가 바로 실리콘 오픈 셀이었어요. 이 소재는 항공산업, 의료 분야, 자동차 등 최첨단 분야에 쓰이는 소재인데요. 일단 가격이 비싸고 접착이 어렵다는 이유로 신발에 적용된 사례가 없었고, 우리는 이것을 운동화에 접목한 거죠.
어, 그러면 보통 운동화에서 사용하는 그 에어 쿠션이 보통은 탱탱볼처럼 이렇게 튕겨내기 때문에 흡수율이 칠, 팔십 퍼센트밖에 안 되지만 우리가 쓴 이 실리콘 오픈셀은 구십팔 점 사 퍼센트까지 흡수를 할 수 있다. 그래서 발이 녹는 느낌이 들어서 어, 물컹물컹하다라고 해주셨는데 이 어려운 소재를 접목하신 게 최초잖아요.
네네네네. 아, 네네.
혹시 그럼 특허도 내신 건가요?
아, 네. 특허도 저희가 투자자분들의 도움을 통해서 삼십 건 이상 투자를 네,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네. 삼십 건 이상 특허까지 내시고 이게 아이디어가 있어도 이렇게 도와주는 분들이 있어야 가능하거든요, 사실.
네네.
많이 좀 도움 받으셨나요?
아, 네. 정말 도움 많이 받았고, 사실 저 자체가 신발 전문이 아니다 보니까 오 년 동안 이제 신발 제작이나 생산을 하면서도 도움받는 분들이 굉장히 많았는데, 특히나 이제 저희 설진우 개발 이사님이시라고 저희가 영입한 이사님이 계신데, 이사님 같은 경우는 아디다스 코리아의 제일 대 재상 출신인 <laughs> 굉장히 훌륭한 인재분이신데 저희가 영입을 하게 되어서 감사하게도 이제 부산에 컨트롤 타워를 세울 수 있게 되었고요. 그분께서 개발 이사님이랑 개발자분들을 많이 영입해 주셔서 저희 Moolkung 운동화가 탄생할 수 있게 되었던 것 같습니다.
그럼 그 고마운 분 말이 나온 김에 설진호 고문님도 함께 모셔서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고문님 어서 오세요. 자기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네, 나인투식스 고문 역할을 맡고 있는 설진우라 그럽니다.
아, 반갑습니다. 이 Moolkung 운동화 제품 개발의 주역이라고 제가 들었는데 이 운동화를 개발한 취지는 어떻게 되실까요?
현재 우리나라의 신발의 개발 과정이라든지 또 사용자들이 현실적으로 지금 겪고 있는 여러 가지 애로사항들을 이런 거를 바탕으로 해가지고 그래서 이 Moolkung 슈즈를 개발하게 되었는데, 현재 많은 소비자들이 겪고 있는 불편함이 신발을 신으면은 발가락들이 원형 모습 그대로 있질 못하고 대부분 다 발가락이 이렇게 오므러지기 마련입니다.
어, 모여있죠. 네.
그러다 보니까 발에 원 태어나면서 가지고 있는 원형 그 자체가 어그러지고, 그러다 보니까 무지 외반이라든지 여러 가지 병을 또 초래하고 있는데, 그런 부분들을 감안을 해서 저희들이 이제 그 일단은 발의 원형 그대로 살려가지고 편안하게 와이드한 모습 그대로 유지하면서 또 신발 발바닥에서 겪고 있는 그 오래 서서 일하는 사람들, 이런 분들이 또 오랫동안 장시간 일을 하다 보면은 피로도가 엄청나게 많이 생기거든요.
네.
그러다 보니까 또 기능성 인솔 부분이나 이런 데 상당한 오랜 기간을 경험을 쌓고 있는 우리 또 기성일 고문님을 통해 가지고 소재라든지 이런 부분에 대한 자문을 구할 수가 있었습니다.
네, 방금 아주 간단하게 또 소재 얘기를 잠깐 해주셨는데 사실 이 운동화가 우리 발에 닿는 제품이다 보니까 소재가 어떤 소재를 썼고 또 어떤 특성이 있는지 그리고 원산지가 어디인지도 굉장히 궁금하거든요.
네. 네.
어떻게 될까요?
저희들 제품의 가장 특징적인 부분이 천연 실리콘 소재를 썼다는 게 사실 그 저희들만이 가지고 있는 특징입니다. 근데 많은 시중 제품들이 일반 그 쿠션을 살려서 뭐 기능을 살린다든지 이런 어떤 얘기들은 하고 있지만은 그게 사용하면 할수록 그게 기능을 상실하고 그게 쿠션감이 줄어들거든요. 근데 지금 저희들 같은 경우에는 천연 실리콘과 그리고 또 오픈 쉘 구조의 오솔라이트를 쓰다 보니까 거의 영구적으로 사실상 그 쿠션감을 살릴 수 있는 게 특징입니다. 그래서 그게 물론 당연히 한국산이고요. 그리고 또 여기 그 천연 실리콘이나 저희들이 사용하고 있는 인솔이 그러면서 공기와 바람을 자발적으로 만들어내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 안에서 순환되는 공기를 또 흡수하려면 갑피 쪽 부분에서도 역시 마찬가지로 결합이 같이 이루어질 수 있는 그런 소재를 써야 됩니다. 그래서 그게 저희들이 그 폴리에스터 소재와 또 면 소재를 사용을 하였는데 그 두 소재가 또 천연 실리콘 소재와 같이 결합이 되면서 공기 순환을 이뤄내고 쿠션감을 영구적으로 살려주고 있어요. 또 거기다가 outsole 같은 경우에 저희들이 천연 고무를 사용을 했거든요. 천연 고무를 사용하면서 설계를 하기를 저희들이 돌불에 부딪힌다든지 또 이렇게 발가락을 보호해 줄 수 있는 그런 어떤 설계를 저희들이 만들면서 또 마모성이나 그런 튼튼함을 유지하기 위해 가지고 천연 고무를 사용을 하였습니다. 당연히 모든 게 다 그 Made in Korea 산입니다.
네, 뭐 다양한 천연고무, 뭐 실리콘 좀 어려운 용어들이 많이 <laughs> 나왔는데 백 퍼센트 국내산이라는 점을 좀 강조해 주셨고요.
와우. 네.
그렇다면 이 공장을 좀 운영하는 데 어려움은 없으셨나요?
아, 사실 많았죠. 이 신발을 하나 만들기 위해 가지고 완성시키기 위해서 대-, 대략 한 스물여섯 군데 정도의 그 가공 업체들이 필요합니다.
네.
그러면 그 많은 업체들을 전부 하나하나 전부 다 이렇게 관리를 해야 되는데, 그 사실 타사 같은 경우에는 그 국내산이라고 하지만 엄격히 따지면 국내산이라 할 수 없어요.
네.
그게 가피 부분에는 중국에서 해가 와가지고 재료도 중국산을 쓰고 한국에서 조립만 하다 보니까 그래 조립을 해서 Made in Korea라고 하는데, 저희들 같은 경우에는 어떤 그 개발 과정에서 그 소재라든지 또 기능이라든지 이런 것도 중요하지만은 지역 경제를 또 생각 안 할 수가 없습니다.
네. 어, 네.
그러다 보니까 사실 스물여섯 군데 정도 되는 많은 그 업체들을 관리하면서 그 많은 분들이 같이 공동적으로 이 업무양이 돌아갈 수 있게끔 또 지역 경제도 살리면서 그렇게 하다 보니까 애로사항이 많았죠. 관리 부분에서. 근데 다행스럽게 많은 업체 사장님들이 협조를 잘해주신 덕분에 현재까지는 무난하게 잘 진행하고 있습니다.
네. 어, 정말 많은 분들이 함께 해주신 덕분에 스물여섯 곳이나 되는 곳에서 같이 으쌰으쌰해서 백 퍼센트 국내산으로 만들 수 있었다라는 말씀 해주셨고요.
네.
제품 개발에 관한 다양한 자세한 답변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잘 들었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네, 그렇다면 이번에는 이 운영에 관한 어려움 말고도 약간 그 자금 쪽으로도 어려운 점을 여쭤보고 싶은데 우리 대표님을 가운데로 한번 모셔볼게요. 좀 물론 다양하게 어려운 점이 많을 수 있겠지만 <laughs> 저는 이게 가장 궁금하더라고요. 과연 자금 문제 복잡하실 것 같은데 자금적으로 어려운 적은 없으셨나요?
네, 자금적으로도 굉장히 어려웠고 이게 깔창을 만들었을 때보다 신발을 만들었을 때가 한 열 배 정도 더 자금이 많이 투여가 되더라고요.
어,
저희도 이제 투자를 받기 위해서 열심히 이제 투자 <laughs> 운동을 시작을 했고 결국 이제 세 군데에서 투자를 받을 수 있게 되어서 이제 감사하게도 이제 투자금을 소중하게 사용하고 있습니다.
네. 너무 좋은 제품이니까 또 알아봐 주시고 감사하게도 투자를 해주신 건데 덕분에 이제 곧 물컹 운동화가 출시됩니다. 이 운동화를 한번 실제로 신어본 사람들이 안 신어본 분들을 위해서 좀 경험담을 전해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 어때요, 대표님? 신어본 에피소드가 어떠신가요?
사실 이제 개발자가 얘기를 하면은 제품을 좋다고밖에 말씀드릴 수가 없기 때문에 <laughs> 네, 그래서 저희가 실제로 뭐 많이 걷는 트레킹 하시는 분들이나 아니면 서비스업 직종분들이나 저 주변에 이제 많이 신발을 많이 뿌려봤거든요. 그래서 그런 분들께서 실제로 하시는 말들이 저희가 처음에 제품을 드렸을 때랑 마지막에 최종 제품을 드렸을 때랑 반응이 정말 많이 다르시더라고요. 그래서 처음에도 물론 좋았지만 좀 아쉬운 부분들을 많이 말씀해 주셔서 저희가 한 사십구 번 정도의 실패 <laughs> 경험을 통해서 최종 제품이 나왔고, 그 최종 제품을 드리, 드리다 보니까 아, 오래 서 있고 많이 걷는 분들이 아, 진짜 편하다, 말랑하다, 물컹하다 이런 말씀들을 많이 해주셨고, 특히나 저희가 또 신경을 많이 썼었던 그 인솔 깔창 부분에 있어서 되게 느낌이 정말 좋다, 그 말씀하셨던 딱 그 물컹하다는 느낌과 녹는다는 느낌 정말 느껴진다라고 하셔서 조금 자신을 갖게 되었고, 특히나 또 가-, 제품 가격 같은 경우에도 저희가 설정했었던 가격보다 훨씬 더 비싼 가격인 십이만 구천 원이라는 가격을 <laughs> 이제 말씀해 주시면서 이 정도면 살 수 있을 것 같다라고 하셔가지고 어, 되게 감사하고 뿌듯했습니다. 네.
어, 이렇게 구체적인 <laughs> 금액까지 원래 가격보다 더 비싸게 주고도 충분히 살 수 있는 제품이다라는 피드백 너무 감사한 의견이네요. 어때요? 우리 고모님은 실제로 신어보시니까 좀 어떠셨나요? 에피소드 말씀해 주실 게 있을까요?
아니, 사실 오랫동안 신발을 개발하고 또 여기 현재까지 경험을 쌓으면서 이번에 물컹 슈즈 같은 경우에는 사실 저도 좀 솔직히 개발을 하고 또 이래 만들었지만은 그, 아, 이 정도였나 할 정도로 사실 좀 놀란 부분이 있습니다. 제가 발가락이 사실 수술을 해야 될 정도로 좀 아파요. 예, 그랬는데 그, 이 신발을 신고부터 지금까지 아직까지 병원을 안 가도 될 정도로 편안하게 지금 사용을 하고 있는데, 항상 신을 때마다 제가 이렇게 아, 괜찮구나, 괜찮구나 하는 거는 그만큼 실리콘 자재라든지 저희들이 사용한 이런 어떤 그 소재와 또 와이드한 이런 발볼들이 너무 편합니다. 그래서 제가 여태까지 경험을 했던 신발들에 비하면 아마 마지막 작품이지 않나, 아주 그 정도로 지금 제가 사실 놀라고 있습니다.
정말 이 제품이 약간 자식 같으신지 자랑이 <laughs> 수술까지 안 받을 정도로 편하다라는 네. 말씀을 해주셨고요. 이렇게 편한 운동화가 이제 출시가 되는데 앞으로는 우리 고객님들께 어떻게 다가갈지, 어떻게 알릴지라는 숙제가 남아 있습니다. 그 마케팅 계획은 어떻게 되시나요?
저희가 실제로 삼월부터 이제 런칭을 해서 온라인으로 먼저 시작을 할 계획이고, 트래픽 폭탄을 터뜨려서 <laughs> 대대적으로 이제 홍보를 할 계획이고요. 저희가 이제 내수 시장도 하고 있지만 이제 해외 시장인 미국이나 일본이나 유럽에도 수출을 할 계획이기 때문에 처음에 시작은 미국 킥스타터라는 이제 크라우드 펀딩으로 시작을 할 생각이고, 이제 그때부터 전역에 퍼뜨릴 생각입니다. 네.
어, 미국과 유럽까지 정말 앞으로 더 많은 분들이 이렇게 편한 물컹 운동화 많이 이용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마지막으로 우리 소비자분들께 남기고 싶은 말씀이 있을까요? 고모님부터 말씀해 주실까요?
네, 물론 신발이라는 게 백 사람이면 백 사람을 다 만족시킬 수는 없는 게 원래 신발입니다. 발의 모양이 다 틀리기 때문에. 그러는데 그래도 저희들 신발 같은 경우에는 소비자들이 신었을 때 편안함은 최소한 저희들이 보장할 수 있을 정도로 그렇게 개발하고 소재를 사용을 했으니까, 현재라도 누구라도 발이 좀 불편한 분들이나 이런 부분들은 의심의 여지 없이 저희 제품을 한번 사용을 해봤으면 예, 적극적으로 하도록 또 권장하고 싶습니다.
뱁새가 황새 따라가려다가 가랑이 찢어진다는 말이 있습니다. 저희는 이 두 가지만큼은 황새가 되기로 했는데요. 발 편한 운동화, 발볼 넓은 운동화. 그래서 발이 불편하신 분들도 저희 운동화를 신으시고 정말 편안함을 느끼셨으면 좋겠습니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두 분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발을 편하게 해줄 Moolkung 운동화 오늘 소개해드렸고요. 마지막 멘트는 두 분과 함께 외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워킹 마스터로
워킹마스터로
워킹마스터로 당신의
당신의
당신의 발 건강
발 건강
발 건강 마스터하세요.
마스터하세요.
마스터하세요.